아, 괜찮습니다. 올려주고. 야, 진짜 겁나 안 예쁘다, 근데. 겁나, 겁나, 겁나 안 예뻐. 어떻게 이렇게 안 예쁘게 만들 수가 있지? 나 목마르다. 여기에 뭔가 꾸며줘야 될 것 같아. 아, 얘, 얘들 먹이 좋아하지, 참. 아니요, 생선, 내, 그, 없, 썩는 거 같은 건, 썩는 건 없어요. 예, 썩는 건 없습니다. 음. 만식이는, 민식이는 편히 쉬고 있다고, 먼식이는요? 먼식이도 편히 쉬고 있습니까? 우리 먼식이 잘 있어요. 간지 얼마 안 됐을 텐데, 먼식이는. 우리 불쌍한 먼식이 잘 살고 있나, 거기서? 아빠가 미안해, 멍식아. 아빠가 잘못했어, 멍식아. 이걸 어떻게 뭔가 이 꾸밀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여기에다가 대가리 다 걸어버릴까? 안에 있는 거. 이름 미르 어떠냐고? 미르가 뭐야, 미르가. 어? 우리 먼식이, 민식이, 그 다음 만식이 이렇게 지어야지. 문식이 합시다. 문식이 차라리. 문식이에요, 문식이. 그게 제일 어울리겠다, 그게. 어울리겠어. 문식이야, 문식이. 앞으로 이름. 몬식이나, 몬식이도 괜찮네. 몬식이. 몬식이 이름 괜찮네요. 몬식이 이름 착착 감기네. 몬식이로 합시다. 아, 제가 정했습니다. 몬식이에요, 몬식이 앞으로. 트로피 갖고 트로피 부르냐고요? 뭐라고? 트로피 갖고 트로트 부르냐? 세상에. 좋아하신, 좋아하시는 분이 여기 또 있네. 근데 우리 섬에 도착할 기미가 안 보이는데 좀 봐야 되겠다. 위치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아. 위치 잡았구나. 언제 잡으셨지? 세 대 다 옮겼는데. 그럼 이거 어떻게 여기, 여기 아까운데 이 장소? 이 장소 아까운데 어떻게 써야 되지?
이 장소는, 어, 이 장소는, 이 장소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 <laughs> 아, 다 부셔버려 이거. 동물 추모관 있습니다. 있다고 했잖아 내가. 여기, 여기 있는데? 동물 추모관은 여기 있어요. 여기. <laughs> 어, 염소머리도 걸 수 있지 않을까 여기? 동물들 추모하는 곳이죠. 어, 굉장한 곳이죠 여기는. 아무나 있을 장, 이, 아, 여기도 여기 한 개 만들어서. 예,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거 잘 만들었죠? 음. 이 멍식이 머리 달면, 아, 안 되겠지? 어. 동물 추모관 완벽. 망루가 되게 보기 싫긴 하다. 근데 문을 만들어주면 된다. 이제 문이 이러다지 문이. 야, 이거 대각선으로 설치 못하니? 됐다. 아, 아, 정말 깔끔하다. 아, 정말 마음에 든다. 이게 근데 좀 마음에 안 드네. 아, 그래. 사무실이에요, 사무실. 따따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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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따따 따라따라다. 이 노래 아닌 것 같은데. 청장도 만들어주고. 아니, 비행기 만들었는데 뜨질 않는다고요? 래프트에서 말씀하시는 건가? 래프트에 말씀하신, 래프트에서 말이에요? 뭘 버렸다고? 아, 복어 머리. 그 혹시 고민이 있으신 분들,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그 제 상담소에 찾아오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릴 수 있어요. 막, 어, 예를 들어서 이 바다에서 힘든 생활을 하고 계신 도비분들, 양말을 얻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도비분들, 제가 자, 제가 다 상담을 해드리고, 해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아직 왕성 안 됐으니까 기다려요. <laughs> 아니, 왕성 안 됐어요. 왕성하면 제가 상담을 해드릴게. 어. 여기에다가 그러면은 장비 같은 것도 있으면 좋겠다. 사람을 공격할 수 있는 뭐랄까 채찍이라든가 아니면은 톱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거 있으면 상담할 때 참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런 게 없네. 좀 안타깝다. 아, 상자 하나 저기서 만들어야 되겠다. <laughs> 저기 이렇게 만들고 십일조 내는 곳에서 돈 걷는데 만식이 여기 떼고 이거 만식이 이름표 저기 걸어놓고 징실의 방이래. 징실의 방이라고. 뭐야? 어디 상담소 앞에 뭐하냐 상어야. 아, 야, 그거 없다. 어, 판, 판자가 없어. 판자가. 판자가 없어. <laughs> 다리 왜? 다리에 못 붙었어 나? 다리에 설마 활 붙은 거야 나? 날 쐈네. 아, 이게 사람한테도 박히구나 이게. 근데 왜 삼 인칭 하면 렉이 살짝씩 걸려? 사, 사람한테도 박히네요. 예쁘게. 근데 이거 내구도도 다나? 내구도 다네. 내구도 달아. 아니구나. 잠시만. 그것 때문에 단 게 아니고 아까 내가 공격받아서 단 거구나. 공격받았었지 새한테. 의자. 의자가 야자나무 잎이 필요하다. 래프트 사셨다고요? 어, 래프트 재밌습니다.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지금 재밌게 하고 있죠, 제가? 의자하고 손전등도 스크랩, 스크랩이 없네. 우리 스크랩이 있나? 남는 게? 우리 혹시 스크랩 남는 거 있, 있네. 그리고 서명 필요 없-, 아, 서명 필요 있겠나? 깔개도, 깔개도 한 개 만들어야 되겠다. 깔개 만들고 시계 만들어갖고 달력도 한 개 만들어. 손톱이 필요하네. 아, 스크랩 겁나 필요하다.
됐고. 그리고 우리 서명, 서명도 한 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십일조 내는 곳. 손톱이 있었구나. 고운방 아니에요. 잠시만, 우리 동물 챙겨야 되는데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네. <clears throat> 저장소가 스크랩. 야, 이것도 저장소가 스크랩이 필요해. 작은 저장소. 됐다. 완벽해. 준비는 끝났습니다. 아따, 밝다. 음. 좋아, 좋아, 좋아. 그 다음 달력. 달력도 한 개 달아주고. 우리가 이 생종, 생종 일을 강조해야 됩니다. 상담할 때. 다음 깔개. 아, 이거 되게 크네, 생각보다. 깔개가. 깔개는 안쪽에다가. 아, 깔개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근데? 음. 포근해 보이도록. 포근한 느낌. 그 다음 이 대망의 하이라이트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게 여기쯤에 한 개 답시다. 이게 뭐냐면은 이게 어, 아니야, 아니야. 자, 풀밭 두 개. 풀밭 두 개 하고요. 여러분이 그토록 원하시던 이 동물집을 좀 늘려줄게요. 어, 동물집을 좀 늘려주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물도 줘야 돼. 우리 물이 없다. <clears throat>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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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 뭘 잡으라고? 저 섬을 안 가야 되냐고? 지금 섬보다 판자가 더 필요해서 섬에 가는 것보다 판자가 더 필요하지 않나? 괜찮나? 어, 저 왕성됐다, 저거. 아니, 아니네. 왕성 안 됐네, 아직 이거. 지금 뭐 하시고 있지, 이분 여기서 지금? 우리 펭귄이 여기서 뭐 하시고 있어? 뭐야, 이건? 뭘 깔아두신 거야, 여기 밑에? <laughs> 왕성시켜, 이거. 문도 달아. 됐다. 아, 잘못 적으신 거야. 이거 부시고, 이거. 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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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너무하네, 정말. 근데 진짜, 씨, 너무해. 아, 딱 개너무하다, 진짜. 너무해, 너무해. 어, 너무하다고, 정말. 죽어버렸네. 아따. 아, 우리 라마 돌아가셨어, 씨. 야, 여기, 여기 있던 새. 아. 누가 여기 이름표 드셨어요? 이름표 드신 분. 이름표 드신 분 있나? 이름표 드신 분. 계란 드릴게, 그리고. 아, 내가 이름표 먹었구나. 아. 초파, 초파 죽었네. 초파 죽었어. 아, 불쌍한 초파. 돌아가셨네. 아, 따, 씨. 아, 이 라마 구하기. 아, 라마 그래. 이거 운빨이니까 뭐 쉽게 구할 수 있겠지. 아까 죽은 애 이름표 저, 저 주세요, 저. 안 되겠다. 이, 이분들 집을 좀 크게 만들어줘.
와, 이 잠시 한눈 파이 사이에 죽어버리네. 아따, 진짜. 아, 아, 조심히 가세요. 아, 죽어버렸다. 다 끝난 건가, 그러면? 이게 완성됐나? 어, 방, 아, 도비 방 끝났다. <laughs> 완벽해요. 잘 만드셨습니다. 잘 만드셨어요. 그래, 도비방이 이렇게 생겨야지. 이래야지 우리 도비방답지. 그 풀떼기 그 시기에, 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뭐 부서진 데 없지. 나 이건 제 방이고, 음. 슬슬 배 구경을 좀 해볼까요? 그러면 대충 완성된 것 같으니까 두, 둘러볼 김에 한번 배 구경을 좀 해봅시다. 완성됐죠 이제? 일단 일, 일 층부터. 배가 완성됐습니다. 일단 일 층부터 구경을 좀 할게요. 감자 빨리 자란다고? 일단 여기는, 어, 목장이에요. 목장. 우리 근데 라마가 돌아가셨어. 두식이가 돌아가셨다고. 두식이. 아, 그러니까 두식이 이름표. 두식이 이름표 저한테 좀 주시면 안 될까? 두식이가 돌아가셨어요. 남은 거는 우리 문식이하고 그 다음 도박이 두 마리 남았는데, 염소는 지금 세 번째 바뀐 거야. 네 번째 바뀐 건가? 아무튼 불쌍한 자식. 라마도 잘 자라고 있었는데 풀 주는 거를 풀이 늦게 자라서 죽어버렸습니다. 자, 여긴 주방이에요. 여긴 주방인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먹을 것들이 이렇게 있죠. 여기에 이제 이 먹을 게 보관이 돼 있고요. 이 요리사는 이분입니다. 요리사는 그 뒤에 있으신 애플님. 이 펭귄님은 먹을 거 비상용 식량이고요. 애플님은 이제 요리사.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방 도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이 요리, 그 요리할 것들이죠. 어, 주방. 그 다음 여기는 창고. 창고인데 여기는 이제, 이제 ingot을 만드는 데고, 더 만들 거예요. ingot을 만드는 곳을. ingot 만드는 데를 더 만들 거야. 그 다음 여기는 창고인데 이렇게 물건 같은 거를 보관을 하고 있죠. 어, 다양하게 보관을 하고 있어요. 정리가 잘 돼 있죠. 그 다음 여기는 이제 닷이죠. 닷. 배 멈출 때 쓰는 거고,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여기는 제 방입니다. 바디님의 방, 도비방, 도비방은 아니죠. 제 방이죠. 어, 제 방인데 잠시만요. 상어부터 족치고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데 눈치가 없어요. 얘가 눈치가 없어.
자, 여기 십일조 내는 데인데 십일조를 지금 안, 아무도 안 내고 있네요. 지금 내고 있지 않아요. 어. 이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제 방 보시면은 이렇게 만식이 이름표도 있고 이 죽은 이들의 이름표들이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먼식이도 있고, 그 다음 이거는 두식이. 참고로 민식이 같은 경우에는 바다에 떠밀려 가서 이름표가 없고요. 어, 없습니다. 불쌍한 민식이죠. 음. 자, 이, 여, 이거는 바로 이 적들의 모가지를 걸어두는 곳이에요. 머리를 걸어두는 곳입니다. 이 빌어먹을 새하고 상어하고 멧돼지. 제일 짜증나는 게 솔직히 멧돼지야. 아, 멧돼지가 아니고 독수리야, 독수리. 상어는, 상어도 짜증나긴 하는데 봐줄만 해. 어, 자, 일 층은 이렇게 소개가 끝났고요. 이제 이 층 갑시다. 이 층은 여기서부터. 이 층. 이 층 여기는 이제 레이더실. 원래 있던 곳이죠? 여기는 저장고인데 원래 레이더, 이 배터리를 보관하려고 제가 만든 곳입니다. 근데 안 쓰고 있어요, 지금은. 여긴 이제 식물 기르는 곳. 어, 이 솔저님께서 만드셨는데요. 보시면은 식물을 기를 수 있죠. 돼지가 앉아있죠. 이것도 비상용 식량이에요. 비상식량. 배고플 때에 먹어야 돼. 그 다음 이분 펭귄님께서 만드신 건데, 이거 다 펭귄님께서 이거 하셨나? 울타리를 치신 건가? 이 새 이거 갈매기가 오고, 그리고 이 감자, 이거는 알 수 없는 예술작품이죠. 아, 아, 닷을 왜? 그리고 이 제 걸작 망루, 망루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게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거 제일 잘 만들었어. 여기서 짱이야. 이렇게 바다 위를 구경하고 싶을 때, 이 잠시 스트레스 해소가 필요할 때 여기 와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앞 열심히 헤엄치는 것도 볼 수 있어요. 절대 쫓아오지 못할 겁니다. 어, 쫓아오지 못할 거예요. 누가 나한테 활 발사했는데 <laughs> 지금 열심히 쫓아오고 있죠? <laughs> 닻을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닻을 내려야 돼. 이분 못 쫓아오고 있어 지금. 펭귄님이신데 펭귄님이 수영을 못해요. 펭귄님 맞나? 솔저님 같은데? 어떤 분이시지? 아, 펭귄님. 아, 펭귄님이시구나. 어, 겨우 쫓아오셨죠? 자, 여기는 아무튼 식물 기르는 곳과 레이더실, 그리고 갈매기가 오는 곳, 그리고 알 수 없는 예술작품 이렇게 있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위층, 이 필요 없는 건데 솔직히 제가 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펭귄님이 만드, 만드신 거야. 도비분들을 위해서 펭귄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도비방, 도비방인데요. 밑에 보시면 이게 페인트 칠이 돼 있는 게 아니고 카페트를 다 깔아놨어요. 이렇게. 어, 제 방에도 깔아두셨더라. 아주 잘하셨어요. 근데 도비방에는 굳이 깔아둘 필요가 있었을까? 아, 어, 어차피 그냥 빵, 아, 아닙니다. 이 도비방이에요. 여기 깔끔하게 잘 만들었죠. 시계도 있어. 사치품이죠, 사치품. 음, 도비방. 이걸 제가 만든 거예요. 이것도 달리기 나보다 빠른 놈. 이건 제가 한 건 아닌데 엉덩이에 화살 박혔다고 내가? 어, 이렇게 이, 이 배가 아니고 배가 아니고 뗏목, 뗏목을, 아, 배가 아니고 뗏, 배가 아니고 뗏목이 무슨 말이야 대체. 거의 집, 집이 완성됐네요. 집이. 자, 참고로 주방 같은 경우에는 페인트 칠도 됐어요. 페인트 칠. 혼자만 예뻐 보이려고 지금 이렇게 페인트 칠을 열심히 하셨는데 여긴 또 안 돼 있다. 여긴 안 돼 있어. 페인트가 부족하셨나봐. 그릇이 없다고 지금 찡얼찡얼 대시고 있죠. 지금 요리사가. 썸네일 배 사진을 찍고 싶은데 배 사진을 내가 위에서 찍고 싶은데 위에서 위에 올라갈 수가 없어. 이렇게 날아갈 수가 없어. 배 사진을 좀 어떻게 찍고 싶은데 어떻게 찍어야 되지? 멀리서 찍어야 되나? 어, 잠시만. 난 갈 필요 없겠다. 저분 가셨네. 두 분이나 가셨네 여기. 망루에서 찍어야 되나? 이렇게 힘을 합쳐서 닻을 내리고 바에서, 아, 닻을 내리고 섬에서 찍을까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닻을 내리고 섬에서 찍어요. 섬에서. 근데 우리 큰 섬까지 도착하려면은 얼마나 걸리지? 천 미터. 찍는 곳은 많, 아니 괜찮아. 아, 아, 그렇게 나무가 근데 많이 없어서 지금 일단 섬에 도착해서 섬 쪽에서 해서 우리 배를 찍, 찍, 찍죠. 어, 섬 쪽에서 우리 배를 찍어요. 섬까지 갑시다. 일단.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 녹화 꺼야 되겠다. 일단 이렇게 배를 만들었습니다. 잘 만들었죠?